오늘은 종려주일이고 다음 주는 부활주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호수아 말씀을 잠시 멈추고 십자가, 부활, 예수님에 대한 초점 맞춘 말씀을 오늘과 다음 주에 나눠서 하겠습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께, 우리는 왜 십자가 앞에, 우리는 부활에 초점을 맞춰야 할까요? 예수님 때문일까요? 예수님이 불쌍해서, 예수님이 아프실 것 같아서, 또 예수님이 안 돼 보여서 내가 이렇게 동정을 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절기가 왔기 때문에 교회에서 하라 그러니까 교회력을 따라서 지켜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좋지만, 내가 십자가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부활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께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나 때문에, 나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십자가의 비밀이고 예수님의 비밀이죠. 십자가를 묵상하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가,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가, 나 같은 천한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가라고 하는 그 은혜의 신비가 풀려나가기 시작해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왜 하필 나 같은 인간을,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사랑하시는가, 얼마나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그 절절한 은총이 새겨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너무너무 죄송한 거죠. 예수님이 나 때문에 맞으시고, 나 때문에 침뱉음을 당하시고, 나 때문에 찢어 죽여 가시는 그 고통의 신음을 들어야 되는 내 마음은 너무 죄송한 거예요. 너무 하나님의 얼굴을 볼 마음이 이 자격이 없는 거죠. Passion of Christ, 또 십자가에 관한 많은 영화들, 제가 눈을 뜨고 보지를 못해요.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고개를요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만신창이에 대해서 피투성이가 된 걸 예수님이 달리시는 모습이 나 때문인데, 내가 저렇게 맞아야 되는데, 그 장면도 끔찍한데 그게 나 때문인데 어떻게 얼굴을 들고 그걸 봅니까? 그러니까 너무 죄송하고 너무 송구하고 제 마음이 막 부서지는 듯한 거예요. 그런 마음이 하나이고, 두 번째는 감사한 거죠. 다행인 거죠. 내가 그렇게 맞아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나 때문에 대신 그 수고를 하시니까, 대신 죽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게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다행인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요. 여러분이 그렇게 되고 제가 그렇게 돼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셨으니까 다행이죠.
그러니까 감사하고 고맙고 미안해서 눈물이 나고 감사해서 눈물이 나고 그런 한 주간 십자가를 향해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는 마음을 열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가, 내가 무엇이기에 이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겟세마네 기도에 대한 말씀인데 오늘의 주제는 주님의 뜻, 주님의 목적, 주님의 방향, 도대체 주님은 왜 십자가에 달리셨고 무엇을 위해 사셨는가, 주님은 어떻게 사셨는가, 주님의 삶의 중심은 무엇이었는가, 주님의 목적은 무엇이었는가, 예, 해답이 오늘 십자가 그리고 겟세마네 이 본문 안에 있습니다. 질문은 그거죠. 주님은 무엇을 중심으로 어떻게 사셨는가, 왜 사셨는가, 무엇을 향하여 사셨는가. 그 답은 오늘 설교 제목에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설교 제목 시작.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한 번 더 시작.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주님이 십자가를 향해 가신 목적, 주님이 죽으신 목적, 부활의 목적. 답이 뭐라고요? 아버지의 원대로. 답은 아버지의 뜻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 그래서 오신 거죠. 주님이 하나님 때문에 왔고, 하나님이 가라 그래서 왔고, 하나님이 죽어라 그래서 죽으셨고, 하나님이 부활시키셔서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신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의 뜻은 그럼 뭐냐? 예수님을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시키신 하나님의 뜻의 내용은 뭐냐? 그것은 사람이, 그리고 생명이. 하나님은 사람, 생명에 주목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을 진짜 생명, 부활 생명, 죽지 않는 생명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사람이라고 말하면 객관적이지만 이 말을 바꾸면은 나를 위해서예요. 주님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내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을 죽게 하신 거죠. 주님은 심판하실 수 있어요. 주님 우리에게 죄를 물으러, 너 이렇게 잘못했어, 너 내가 그렇게 경고했는데 그 말씀 어기고 지난주에 너 이렇게 죄를 졌지, 너 좀 맞자, 너 죽어라. 정죄하고 심판하실 수 있는 그분은 죽이러 오지 않고 살리러 오셨어요. 정죄하지 않고 용서하러 오신 거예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었어요. 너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 나를 향한 아버지의 뜻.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뜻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사람이라는 방법을 쓰셨어요. 주님이 나라를 뒤집어 놓고 정치권에 갇혀서 제도를 바꾸지 않고 주님은 12명을 선택해서 그 사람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 12명은 처음에 땅의 사람이고 무명의 사람이고 죄인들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그 안에 생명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말씀이 들어가고 빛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불이 들어가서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성령이 임해서 정말 진짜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령이, 생명의 영이 들어가니까 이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12명을 가르치는데 3년 걸렸어요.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아요. 죄인이 쉽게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어떻게 100명, 200명을 바꾸겠어요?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리더들을 통해 계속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근데 그 12명이 변하니까, 12명이 불덩어리가 되니까 놀라운 일이 생긴 거예요. 그 12명의 빛이, 여러분 생명이, 진짜 하늘의 생명이 들어가니까 이 꿈틀거리고 가만히 있지 않고 이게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생명이 전염돼요. 생명이 증가돼요. 불이 번져나가요. 작은 불꽃이 큰 불을 일으키듯이 막 불이 나니까 사람들이 막 늘어나는 거예요. 그 하늘 생명을 담은 사람들이 12명이 120명이 되고 120명이 500명이 되고 500명이 3,000명이 되고 3,000명이 2만 명이 되고 막 불어나요. 지금 2000년 동안 전 세계 수십억 수천억 명이 그 불에, 그 생명의 은혜를 입고 살아나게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 생명의 빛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두 번째 예수님의 방법은 중앙에서 힘있게 시작하지 않고 변두리에서 초라하게 소박하게 시작했다는 거예요. 중앙에서 정부를 장악하고 정권을 잡고 헤롯과 결탁하고 빌라도와의 세력을 힘입어서 가이사의 왕권을 가지고 공포하면 예수님 무조건 믿어. 그리고 주일날 무조건 전 국민은 예배 나와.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쉽잖아요. 이 예루살렘 광장에 수천 명을 데려놓고 수만 명을 데려놓고 광고 다 해놓고 자 이제 예수님이 왔으니까 다 믿어라 그렇게 알려주면 얼마나 쉽겠어요. 예수님은 그 방법을 취하지 않고 갈릴리 나사렛 변두리 시골에 아주 평범한 어부들, 죄인들 몇 명이랑 시작한 거예요. 그때 엘리트들 다 중앙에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다 있었어요. 그때 난다 긴다 하는 힘쓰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인재들 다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주님은 인재를 뽑고 교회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충분했어요.
그 12명으로 그 초라한 시골에서 충분히 저와 여러분들을 넉넉하게 구원하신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교회가 정치적으로 결탁하지 않아도, 부자들의 돈이 없어도, 사회적 마케팅의 방법이 아니어도 생명의 목숨을 걸고 생명을 향해, 사람을 향해, 영혼을 향해 나아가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그 예수님이 변방을 돌다가 이제 정권의 핵심, 타락한 성전, 부패한 영적 지도자, 세계 이목이 중심된 그 예루살렘에 이제 십자가를 꽂으러 쳐들어가는 날이 오늘이에요. 그게 종려주일인 거예요. 결판을 내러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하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가 무슨 뜻입니까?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 가난에서, 고통에서, 이 재정의 문제에서, 건강의 문제에서 주여 우리를, 이 민족을 구원하소서. 당신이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은 그 경배를 기쁘게 받으셨어요. 말리려고 하니까 가만 놔둬라. 이 사람들이 안 하면 돌들이라도 소리칠 것이다. 지금은 찬양할 때, 경배할 때, 외칠 때, 침묵할 때도 있지만 기다릴 때도 있지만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은 선포하고 나아가고 부르짖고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자마자 십자가를 향해 직진하셨어요. 정조준하시고 금요일까지 돌진하셨어요. 그것이 이번 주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주님은 한 번도 십자가에 대한 비전을 흔들어 내지 않으셨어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딴 생각을 하지 않으시고 오직 그 십자가를 향하여 가셨고 죽으셨고 십자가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 마지막 정점, 마지막 에너지를 오늘 이 기도에 쏟으신 거예요. 그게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잘 아시죠? 겟세마네 기도. 밤새한 철야기도, 그냥 철야기도가 아니라 진액을 쏟는, 진땀을 흘리는, 온몸이 땀이 밴, 온몸이 다 젖도록 피가 나도록 밤새 하는 기도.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가족 중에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까? 가족들도 이렇게 안 해요, 기도. 가족들은요, 몇 분은 기도하지, 몇 분. 한 5분 기도하나요? 매일. 이렇게 누군가 나를 위해서 밤새 진땀을 흘리며 피를 흘리며 기도하는 분 여러분 있습니까? 예수님밖에 없어요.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복받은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어느 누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겠어요? 저는 예수님은 여러분을 향해서 그런 기도를 하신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우편 위에서 기도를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하시죠. 그냥 대충 기도하실까요? 우리처럼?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제가 지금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죄에서 풀려야 하는데 가슴을 졸이시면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리 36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첫 번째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함께하는 기도였다는 거예요. 함께, 거기 동그라미 치시죠. 함께라는 말은 참 좋죠. 혼자가 아니라 함께. 요새 사람들은 혼자를 좋아해요. 성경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함께, 공동체, 같이, 가족처럼. 주님이 제자들을 왜 선택했는가? 함께 하고 싶으셔서예요. 처음에 예수님이 제자를 뽑을 때 마가복음 3장 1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예수님이 왜 제자를 뽑았나? 일 시켜 먹으려고? 부려 먹으려고? 그게 아니라 함께 같이 그냥 있고 싶으셔서. 그게 목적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에요. 너와 함께 있고 싶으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자녀를 낳은 이유죠. 그것이 여러분이 결혼한 이유 아니에요. 그냥 함께 살고 싶어서. 데이트하다 자꾸 헤어지는데 그냥 같이 살면 좋을 것 같으니까 결혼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랑 같이 같이 살고 싶어서 낳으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있기만 해도 좋아요. 안 보이면 힘들어요. 연락이 안 되면 마음이 지옥이에요. 보이면 다행이고 옆에 있으면 좋고. 아들, 딸을 바라보는 아빠, 엄마의 모습은 얼마나 흐뭇한지. 여러분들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흐뭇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도 함께 누가 옆에 있어 주기를 원한 거예요. 예수님도 외로우세요. 여러분이 예수님 옆에 다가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힘드시잖아요. 예수님도 힘드세요. 아세요?
사랑하면 힘들잖아요. 힘들어야 사랑이죠. 쉽게 하는 게 무슨 사랑이에요? 울지도 않는 게 무슨 사랑이에요? 가슴이 안 아픈데 무슨 사랑이에요? 메어지도록 가슴이 아프고 힘들고 고민을 하고 어떻게 얘를 도와주나, 그 안타까운 마음이 사랑이죠. 함께 있고 싶은. 예수님이 그냥 니네 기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내 옆에 있어줘, 그렇게 부탁을 하신 거예요. 두 번째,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36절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아멘. 예수님도 기도하셨다. 당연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 안 해도 되죠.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하셨다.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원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고 <clears throat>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인데 예수님도 기도하셨다. 근데 예수님의 기도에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배울 게 하나 있어요. 자, 함께 모여서 기도하자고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한다. 함께 하지만 기도의 자리를 따로 구별하셨어요. 그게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예배하잖아요. 함께 찬양 드리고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듣지만, 같이 드리지만 여러분 개별적으로 예배하는 거 아닙니까? 신앙은 그런 거예요. 공동체성과 개별성이 같이 있어요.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이 임했을 때 그 마가의 다락방에 급하고 강한 소리, 하나님의 소리가 났고 하나님의 바람이 공동체에 같이 불고 하나님의 성령의 불은 개별 위에, 이 머리 위에 개별적으로 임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같이 임하는 은혜가 있고 개별적으로 임하는 은혜가 있어요. 신앙은 같이 하면서 동시에 개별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 자리는 따로 구별한 거예요. 기도는 혼자 하는 거예요. 같이 하지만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신앙은 하나님과 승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기도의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친한 사람하고 옆에 있을 때는 하나님과 기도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떨어지세요. 그때는 떨어지셔야 돼요. 예수님이 말했어요. 너는 골방에 들어가. 그게 지성소예요. 다 문을 닫고 다 끊고 하나님만 바라는 그런 기도. 그게 기도예요. 예배도 마찬가지. 같이 오셨지만 예배 때는 헤어지세요. 하나님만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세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어디서나 하나님이 계시죠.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죠. 해보셨죠? 기도가 잘 됩니까? 안 돼요. 기도가 잘 되는 자리가 있어요. 그게 골방이에요. 그 자리를 확보하세요. 골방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골방, 기도의 자리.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셨고, 그 다음에 기도 부탁을 하십니다. 37절 38절 시작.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예. 예수님이 옆에 있어도 좋은 사람이 있고 세 명, 베드로, 야고보, 요한 바로 불러서 니네는 깨어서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말했어요. 같이 있어도 좋지만 기도 부탁을 하고 싶은 아무에게나 기도 부탁을 하나 예수님이 속내를 말하면 내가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 내가 지금 마음이 너무 지금 힘드니까 니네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줘라라고 예수님이 기도를 부탁하는 예수님을 위한 중보 기도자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여러분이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 예수님도 고민이 있고 예수님도 기도를 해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좋은 중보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도 생각이 있고 또 예수님도 아이디어가 있고 계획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내 계획을 하지 말고 예수님을 위해서 중보하는, 저희 교회 예수님을 위해서 중보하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중보하는 그런 중보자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부탁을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리고 진짜 본격적인 겟세마네 기도가 시작됩니다. 39절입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유명한 겟세마네의 기도죠. 나의 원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걸 통해서 우리는 기도의 비밀을 알게 돼요. 기도란 뭔가, 이 본문의 내용에 보면 기도란 충돌이에요. 거대한 충돌. 나의 원과 하나님의 원과의 충돌, 나와 하나님과의 충돌, 땅에 대한 생각과 하늘에 대한 생각의 충돌, 죄와 거룩함이 충돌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우리는 기도를 그냥 하지 않고 사실 신중하게 해요. 나의 원은 하찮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도 양심이 있는데, 우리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고, 우리도 믿음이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아무거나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아니죠. 중요한 거를 기도해요.
그리고 그 중요한 거는 이루어져야 돼요. 사실은. 내 건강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가족은 얼마나 중요하냐고요. 우리의 자녀는 얼마나 중요해. 아프지 말아야죠. 다치지 말아야죠. 내 직장은 얼마나 중요해요. 돈이 들어와야 살죠. 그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관계는 얼마나 중요해요. 만남은 얼마나 중요하냐고요. 우리가 아주 갈급하고 긴급한 중요한 기도 제목을 골라 골라 그거를 나의 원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게 기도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내 기도에 감동하셔서 내 상황을 이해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시원하게 그래 내가 베풀어 줄게, 자 받아라, 자 열어준다 라고 응답되기를 원한다고요. 그게 우리의 기도예요. 간절한 기도죠. 포기할 수 없는 기도예요. 그런데 그래서 그 간절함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아이러니예요. 너무 간절해서요. 너무 중요해서. 여러분 정말 기도 응답이 다 그렇게 오십니까? 너무 중요한 기도 제목인데 대부분 안 되지 않습니까? 너무 중요하고 하나님도 아실만한데 이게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아세요? 내 원이 너무 중요하고 갈급하기 때문이에요. 내 간절함이 너무 갈급하기 때문에 내 간절함으로 꽉 차 있어요. 내 간절함이 꽉 차 있기 때문에 뭐가 안 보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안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는 거예요. 내 간절함이 클수록. 그런데 여러분, 내 생각, 내 판단, 내 결정이 옳습니까? 하나님의 판단이 옳아요. 내가 보는 시야가 옳습니까? 하나님이 보는 시야가 옳으냐고요. 물어보나 마나죠. 하나님이 맞죠. 그런데 내 문제가 너무 중요하고 긴급하면 내 갈급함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내가 더 다가갈수록, 내가 더 중요할수록 하나님의 뜻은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이루어져요. 오늘 예수님의 기도도 그 간절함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랑 똑같아요. 죽음의 공포 앞에, 그 죄의 무게를 감당하는 그 짐 앞에 주님이 지나가고 싶으셨어요. 이 잔을 지나가게 하옵소서. 충돌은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 충돌이 두려워서 기도를 멈추시면 바보세요. 어떤 나의 기도도 하나님과 충돌해요. 반드시. 근데 주님의 기도가 위대한 이유는 그 충돌이 있었는데 그 충돌을 넘어서 주님이 계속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한 번 기도하지 않아요. 보겠습니다. 주님이 포기하지 않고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충돌시키면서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42절로 46절 마지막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제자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주님이 몇 번 기도하셨습니까? 세 번. 왜 세 번 기도하셨어요? 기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기도가 힘든 거예요. 내 뜻이 꺾이지 않는 거예요. 너무 원하니까, 너무 간절하니까, 너무 두려우니까 이게 안 내려놔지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 고통스러운 기도를 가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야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밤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막 정신없이 기도하다 보면 시간이 그냥 가잖아요. 그렇죠? 주님의 기도는 어디서 멈췄습니까? 아버지의 뜻 앞에서 멈췄습니다. 주님의 기도는 언제 끝났습니까? 예수님의 원함이 꺾일 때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중요한 교훈을 배워요. 우리는 기도가 언제 끝나야 되는가? 예, 아버지의 뜻 앞에서 거기서 끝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나의 원함이 꺾이는 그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입니다. 그것까지 이르지 않으면 기도가 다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더 간절히 기도하세요. 주님은 아버지의 뜻에 꺾여서 죽으셨어요. 그 힘든 일을 당하셨어요. 그런데 그 주님의 뜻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니까 그 주님이 죽으셔서 우리가 덕을 봤어요. 우리가 살아나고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주님을 부활시키셔서 우리의 경배와 예배를 받으시는 구세주로 높여주셨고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보세요. 아버지 뜻대로 가면 다 좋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나의 원을 고집하면 나만 좋죠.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향해 우리의 기도가 나아가야 되는 거고, 그 아버지의 뜻은 내가 살아나고 생명이 살아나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다른 사람도 살아나는 내가 보이지 않는 새로운 하나님의 길이라고 믿고 가야 되는 거죠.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의 원을 하나님의 원 앞에 다가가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자리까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생명과 영광과 부활이라고 하는 그 기도의 열매를 얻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와 믿음의 여정을 이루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 안에 우리를 살리려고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고 십자가까지 죽기까지 기도를 멈추지 않으시고 나의 원을 꺾어내시고 하나님의 원 앞에 무릎 꿇으시고 기도를 멈추셨던, 기도를 마감하셨던 그 겟세마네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고백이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